자, 고전시가 9강. 여기는 또 이거 여기 내용 보면 쭉 내용을 보시면 여기에 보면 수심가잖아. 그치? 이게 일종의 민요야, 민요. 민요인데 여기에 보시면 한자 성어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 거기 밑에 보면 잘 나오니까 해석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그러면서 밑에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하니 임의 화용이 그리워 나 어이할까요? 임의 화용이 그리워 나 어이할까요? 생각을 하니 세월 가는 거 서러워 나 어이할까요? 진정코 세월이 가는 거 서러워 나 어이할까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런 거 다 후렴구에 해당이 되는 거다. 그러면서 근래 안부가 무녀하요. 그래서 근래 안부가 무녀하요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럼 근래 안부를 궁금해 하는데 월도사창에 첩한다인데 근래 안부가 궁금해. 말하자면 최근에 안부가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월도사창에 첩한다. 그래갖고 사창이 뭐라 그랬어? 사창은 여인의 방이라 그랬지. 여인의 방. 이게 여인의 방을 보통 얘기하는 거야. 여인의 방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월도사창 달이 뜨는 여인의 방에 창가에 기대어서 첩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첩에 한이 많은데 그러면서 생각을 하니 임의 화용의 꽃 같은 얼굴이 그리워 나 어이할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야? 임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는 거지. 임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약사몽원으로 행유적이면 문전성로가 반성사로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뒤에 가갖고 그 한시를 할 텐데 한시 잘 보면 조금 이따가 얘기를 알 수 있을 건데 요거랑 똑같아. 요렇게 나와 있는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갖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칠언절구 한시가 조금 이따 뒤에 보면 11강에 나와. 자, 약사몽원으로 행유적이면 이렇게 해갖고 내 혼이 거기 나와 있듯이 자취가 있다면 이렇게 얘기하면 적이 있다면 자취가 있다면 문전성로가 집 앞에 있는 돌길이 반성사로구나 모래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문전성로가 반성사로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내가 꿈에서 자취가 있다면이니까 그러면 자취가 있고 님을 보러 갈 수 있으면 봤다면 끊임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집 앞에 있는 돌길이 다 부서져서 모래가 됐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생각을 하니 임의 화용이 그리워 나 어이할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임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는 거고. 강산불변 재봉춘이요 임은 일거에 무소식이로구나. 강산은 변하지 않고 봄은 다시 돌아오는데 그래서 강산불변 재봉춘 변하지 않고 봄은 다시 오는데 임은 일거에 무슨 소식 무소식이로구나. 한 번 가서 돌아오질 않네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임과 요거 두 개는 뭐야? 뭐가 되는 거야? 대비가 되는 거야. 대비. 대조적인 거지. 그러면서 생각을 하니 세월 가는 것 서러워 나 어이할까요? 그래서 예, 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 그 다음에 서러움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 일생인장은 춘몽이 되고 세상 공명 꿈밖이로구나. 인생의 일장은 춘몽. 그래서 보면 이렇게 일장 춘몽 한자 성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봄과 그 긴 봄의 꿈 같고, 그 다음에 세상 공명은 꿈밖이로구나. 세상에 이름을 더 치는 것이 꿈밖이로구나. 차마 진좋고 세월이 가는 것 서러워. 나 어이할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인생의 무상함을 얘기하는 거야. 야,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는데 님은 오지 않고 세상의 일은 이렇고 정말 세월 가는 거 서러워. 나 어이하겠느냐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추야공산 다 저문 날에 모란 한국이 피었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추야공산이니까 가을 어떻게 되는 거야?
네.
가을 빈산에 모란과 황국이 다 피었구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꽃이 피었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야. 생각을 하니 세월 가는 거 덩달아 나 어이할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서는 무슨 얘기하는 거야? 빈산에 다 저문 날에 모란 한국이 다 피었구나 생각하니 세월 가는 거 다 어떻게 이렇게 해서 세월의 흐름으로 인한 서러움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또 표현을 보면 되게 웃겨. 일락서산 해 떨어지고 월출동령이 달 솟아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보면 서쪽 산으로 해가 떨어지고 동쪽 고개에 달이 돌아온다야. 그러니까 보면 일락서산이 해 떨어지는 거고 월출동령이 달 솟아온다야. 생각을 하니 세월 가는 거 아야나요? 나 어떡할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도 세월의 흐름을 인한 서러움을 얘기하는 거야. 자, 친구가 본파는 남이련만은 어이 그다지도 유정탄 말이요. 보면 밝았고 아니 보면은 그리워. 아, 어쩌잔 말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친구가 본파는 남인데 그다지도 정이 많단 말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보면 반갑고 아니 보면은 그립다. 아, 어쩌잔 말이냐 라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는 거고. 개변 양류는 사사록이요 무릉도화는 점점 호기로구나 라고 얘기하는데 시간이 흘러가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보면 개변 양류 이렇게 해갖고 물이 흘러가는, 그러니까는 그 주변은 점점 녹이 어떻게 되는 거야? 사라져가는 거고 점점 녹이 줄고, 무릉도화는 점점 홍이로구나 붉어지고, 생각 사사로 임의롭지 못하여 나 어이할까요? 라고 얘기하면서 여기서는 허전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시간의 흐름을 얘기하는 거야. 난사로 난사로다 난사 중에 겸난사로구나. 그렇게 돼 있으니까 난사는 어려운 일이다. 어렵구나 어렵구나 난사 중에 겸난사로구나. 요거 해당하는 한자 성어보다 설상가상이로구나. 그리고 어느 때나 좋은 시절 만나요. 잘 살아볼까요? 자신의 신세에 대한 한탄.
한탄을 얘기하고, 청포로 일상 만리선하니 동청여천이 파시추로구나. 생각사사로 마음 뜻대로 못하여 어이 살더란 말이요. 이렇게 하고, 청포로 일성 만리선, 청포로 만리를 가는 배에 타서 동정여천이 파시추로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거 잘 보면 동정호에 이르니 물빛이 하늘과 같이 물결이 기우는구나 라고 얘기하면, 생각사사로 마음 뜻대로 못하여 어이 살더란 말이요. 그래서 이것도 자신의 신세에 대한 한탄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왜 제목 자체가 수심가잖아. 수심가니까 수심이라 그러면 마음의 깊은 걱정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산지천의 초목은 젊어만 가고 인간의 청춘은 늙어만 가노나. 그 다음에 생각을 하니 세월 가는 것으로 나 어이할까요? 라고 얘기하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세월의 흐름, 나이 들음에 대한 한탄을 얘기하는 거야. 아! 자기야 우지를 마라 그렇게 됐으니까 자기야 우지를 마라 이렇게 돼 있죠. 울량이면 너 혼자 울 거지 여간한 듯 잠드는 날까지 왜 깨운단 말이오 그렇게 됐으니까는 얘는 감정이입을 되는 거예요. 감정이입의 대상. 그래서 가을밤의 애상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심한 기차야 소리 말고 가거라 아니나던 님 생각 절로 나누나 청춘 홍안을 애연타 말고 마음대로 노잔다. 그래서 무심한 기차야 소리 말고 가거라 아니나던 임 생각이 저절로 나는구나. 그래서 무심한 기차야. 그래서 임을 생각을 나게 해주는 객관적 상관물. 그러면서 청춘의 홍안 붉은 얼굴을 애연타 말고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마음대로 노잔다. 그래서 말 그대로 싫은 걱정을 잃고 싫은 걱정 잊고 편하게 지내고자 하는 마음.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표현하는 노래가 수심가 되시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10강을 바로 볼게요. 10강에 영산가가 나와요. 영산가. 조선 후기에 등장한 작가는 기존에 창작되었던 시조나 가사, 민요, 판소리 등 여러 시가 형태의 특성을 지니고 있는 일종의 패러디 문학이라 볼 수 있는데, 패러디하는 선행 장르가 사대부들이 향유했던 가사인 경우를 가사계 작가, 판소리인 경우를 판소리계 작가라고 한다. 먼저 독립적으로 보이는 각각의 소절이 영산가라는 제목 아래 유기적으로 통일성을 이루고 있는 나는 사음보 연속체라는 형식과 자연과 관련된 삶을 노래하며 한자어나 중국고사와 같은 상류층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사대부 가사와의 공통점을 지니지만 형식의 파격이 나타나거나 자유를 단순히 유흥 및 풍류의 공간으로 바라본다는 점에서 사대부 가사와는 차이가 있으며 활용하여 사고방식에 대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한다 라고 얘기하는 차이점을 보이는 거야. 그런데 이거 잘 보면 요즘에 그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앞에 4강에 보면 방홍시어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 방홍시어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방홍시어. 그 다음에 6강에 거창가도 보면 거창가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거창가와 형산별곡이 나오면서 말하자면 탐가놀이에 대한 것들을 고발하는 시가 있었다라는 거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여기는 마찬가지로 또 이 사조에 대한 것들, 형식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영산가하고 소춘향가 두 가지가 나와. 그래서 보면 가사계 작가와 판소리계 작가를 두 개를 보여준단 말이야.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나서 12강에도 보면 좀 이따가 알겠지만 12강에도 가면 뭐가 있냐면 그 처용가하고 그 다음에 한가 처용가를 변용한 고려가요 처용가에 관한 이야기가 먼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한가 처용가, 고려가요 처용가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형식의 문제가 분명히 있다. 하나쯤은 분명히 나온다. 그렇게 꼭 기억을 해라 라고 쌤이 얘기를 했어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한편 판소리계 작가는 춘향가를 패러디한 다와 같이 선행했던 판소리 제목 중 향유충이 좋아하는 인상적인 장면들을 선택적으로 패러디하면서 축약이나 변형을 확대하고 그것을, 자, 향유충이 좋아하는 인상적인 장면들을 선택적으로 패러디하면서 축약 변형 확대하고 그것을 논리적 연관성이 없이 자연스럽게 편집하는 방식을 통해 중요 제목의 담론을 강조하는 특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두 가지 특징을 작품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자, 영산홍록의 봄바람 넘노나니 이렇게 되는데, 영산홍록은 자, 붉은 꽃과 푸른 잎이 산을 붉고 푸르게 덮는데 거기에 봄바람이 넘노나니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계절적 배경은 봄인 거고, 계절적 배경 봄, 넘노나니 황봉백접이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말 그대로 모든 것들이 이 봄을 맞이하는구나 라고 뜻으로 이해를 하면 돼. 그러면서 붉은 꽃 푸른 잎은 산랑산기를 자랑하고 가는 새 오는 나비 춘기춘웅을 조롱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봄이 오는 풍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봄이 오는 풍경과 봄의 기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죽장을 짓고 망예를 신어라. 대나무로 만든 지팡이를 짚고 망예를 신고 천리강산 들어가니 만장폭포도 좋거니와 만장폭포도 좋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여산이 여기로다 비류직하 삼천척이요 의시은한 낙구천은 옛글에도 일러있고 그런데 여산이 여기로구나 이러는데 여산이 중국에서 아름답다고 빼어난. 그래서 저거 여산 우리 어디서 봤어?
관동별곡에서 봤죠. 관동별곡. 관동별곡에서 보면 이태백이 살아서 얘기할 때 뭐 여산이 여기보다 낫다 말을 못할 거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단 말이야. 그런 것들처럼 여산이 여기로다. 여산이 말로만 듣던 여산이 바로 여기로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서 비류직하 삼천척이요 의시은하 낙구천이다 라고 얘기할 땐 거기 보면 해석이 잘 나오죠. 삼천척이나 되는 폭포가 나는 듯이 떨어져 내리니 높은 하늘에 말하자면 뭐 은하수가 떨어지는 것 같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서 폭포에 대해서 예찬하는 거야. 폭포에 대한 예찬. 그러면서 옛글에도 일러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태백의 글을 얘기하는 거고. 자, 타기황행 아이들은 막교지상의 하늘 마라 이렇게 돼 있는데 타기황행 아이들은 막교지상의 하늘 마라. 꾀꼬리 탓이 아니잖아. 황금 같은 저꾀꼬리 황금같이 떨쳐 있고 세류형에 넘노는 듯 병력같이 우는 소리 깊이 든 잠 다 깨운다. 그래서 밤에 꾀꼬리가 우는 소리, 그 다음에 꾀꼬리가 울면서 요란스럽게 떠는 소리. 근데 이런 것들 다 뭐 얘기하는 거야? 말 그대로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산절로 수절로 하니 산이 절로 수물이 절로 하니 산수간에 나도 나도 절로 절로 이중에 절로 난 놈이 늙기도 절로 하리. 화류상대 고운 여자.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보면 이거 인생무상이지. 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화류상대 고운 여자 너희 얼굴 곱다고 자랑하지 말려무나. 자, 화류상대 고운 여자들은 너희 얼굴 곱다고 자랑하지 말아라. 뒷동산에 피는 꽃은 명춘삼월 피려니와 나와 같은 초로 인생 한 번 꿈쩍 죽어지면 다시 갱생 어려워라. 너희 얼굴 곱다고 자랑하지 말라. 뒷동산에 피는 꽃은 명춘 3월 피려니와 좋은 3월에 명춘 봄이 다가오는 꽃다운 뭐 꽃봄 3월에 피는데 나와 같은 초로의 인생, 이슬에 맺힌 풀과 같은 인생은 한 번 꿈쩍 죽어지면 다시 갱생 어려워라. 그래서 자신의 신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신세를 한탄하는 거고. 자, 신세 한탄처럼 보이지만 또 얘기할 때 쭉 보면 낙양성 십리허의 높고 낮은 저 무덤은 영웅호걸이 몇몇이며 절대가인이 몇몇이냐 이렇게 돼 있는데 낙양성 십리허의 높고 낮은 저 무덤에 영웅호걸이 몇몇이 묻혀있고 그 다음에 절대가인이 몇몇이냐. 통일천하 아방궁을 사랑 삼고 아방궁은 진시황이 만든 궁궐 산천궁녀를 시유하여 몇만 년을 살자 하고 만리장성 굳게 살고 기천만 년 살자더니 사고평대 전문날에 여산성초 속절이 없다 그렇게 돼 있는데 결국엔 진시황도 죽었지 않니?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인생 무상 이해하면 돼요. 이건 인생의 무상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야, 다 필요 없다. 어? 인생은 무상한 거야. 욕심 없이 살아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영웅들은 사후 유명되려니와, 이러한 영웅들은 그래도 죽고 난 뒤에 유명해질 텐데 나와 같은 초로 인생, 나와 같은 인생들은 한번 죽어지면 칠성포로 질끈 물고 소방상 대토류에 이렇게 돼 있는데, 칠성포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죽은 사람들, 그 돌아가신 분들을 싸는 그 삼배 같은 거고, 거기에다가 묶어서 소방상 대토리에 작은 관에 묶어서 뚜렷이 메고 갈 때 한 모퉁이 돌아가니 구준비를 세우석고 한 밖으로 퍼붓는데 무주공산 털어 닦아 청송으로 삼고 두견새로 벗삼아 주양장소 눌렀으니 산은 요요 물은 쾅쾅 이것이 낙이로다. 이렇게 얘기해서 영웅들은 사후 유명이 될 텐데, 사후 유명, 죽어서도 유명해지는데 나와 같은 인생들 이렇게, 아, 여기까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나의 인생들하고 해서 대조를 보이는 건데, 얘네들은 죽으면서 유명해지는데 나와 같은 인생들은 그냥 아무나 조그마한 관에서 상여에다가, 상여라고 그러는데 관이지, 관이야. 거기다 묶어서 한 모퉁이 돌아가니 구준비는 새우 섞어 한 밖으로 퍼붓는데 무주공산 터를 닦아 청송으로 우를 삼다. 푸른 소나무로 우를 삼고 무주공산 아무도 없는 주인 없는 빈산에 털을 닦아서 청송 맑은 소나무로 울타리를 삼아서 덮고 두견새로 벗어삼아 주야장천 누워있으니 사는 요요 물은 쾅쾅 이것이 낙이로다. 그래서 욕심이 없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없는 삶. 그 다음에 뭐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가지지 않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러한 일 생각하면 남이 놀고 무엇하리. 나는 그렇게 의미 없이 죽고 뭐 어차피 나는 그렇게 크게 유명하게 되지도 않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 놀고 무엇하겠느냐. 노루장화를 꺾어서 들고 마음대로만 놀아보세. 그래서 노루장화라고 얘기할 건 말 그대로 꽃을 얘기하는 건데 들꽃 같은 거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는 기생을 얘기한다고 돼 있죠. 그래서 꺾어서 들고 마음대로만 놀아보세. 그래서 인생에 대한 덧없음을 얘기하면서 인생의 덧없음을 이야기하면서 자연 속의 풍류에 대해서 풍류적인 풍류를 즐기겠다 라고 얘기하는 의지, 풍류에 대한 의지라고 합시다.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아요. 길게 하면 더럽게 길죠. 자, 그 다음에 소춘향가. 자, 춘향의 거동보아라. 야, 춘향의 거동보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하니 너는 웬 계집이건데 나를 종종 녹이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적화자 누구다? 이몽룡이다. 시적화자. 춘향의 거동보아라. 오른손으로 일광을 가리고 왼손 높이 들어서 건너 죽림이 보인다.
자, 대심어 우라고 솔심어 정자라. 동편의 연당이요 서편의 우물이라. 노방의 심해 오후가요 문전의 학종 선생유라. 그래서 노방의 심해 오후가요, 노방의 심해 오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거 뭐 얘기한대? 말 그대로 오후 들어 길가에서는 때맞게 오후 들어 오이를 팔고 있고, 문전에 집 앞에는 학종 선생유라. 그래서 학종 선생유 오류 선생을 본받아 버드나무를 심었다. 그래서 오류 선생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야, 그 도연명을 얘기한다라고 그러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뭘 얘기하느냐? 김버드 휘두러진 늙은 장수 광풍에 몸을 겨워 우쭐우쭐 춤을 추니. 여기서는 공간에 대한 묘사가 되는 거지. 공간에 대한 묘사. 그래서 여기에서 공간에 대한 묘사를 하면서 저 건너 우줄우줄 춤을 추는데 저 건너 사립문 아래 삽살개 앉아 먼 산만 바라보며 꼬리치는 저 집이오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어디냐? 바로 춘향의 집이다. 황혼에 정령 돌아와서 떨치거나 형산 사람의 뼈다귀를 다 녹인다. 너는 웬 계집애인데 나를 종종 녹이느냐? 너는 왜 계집애인데 장벽 한 장을 다 녹이느냐? 그래서 이몽룡의 춘향에 대한 애절함을 보여주는 거죠. 애절함을 나타내는 거죠. 녹음방초 승화시는 녹음방초 승화시에 해는 어이 더디가고 오동추야 긴긴 달에 밤은 어이 수이가노 일월무정 더덥도다 옥비동안 공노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간 말 그대로 보고 싶어하는 마음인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 해는 어이 더디가고 오동추야 긴긴 달에 밤은 어이 수이가노 이렇게 돼서 말 그대로 춘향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고 있는 거야. 일월무정 더덥도다. 일월무정이 더덥고 호흡비 동화는 공노로다. 고운 얼굴은 금방 같이 늙어가고 있다. 우는 눈물 바다라면 배도 타고 가련만 지척동박 천리인가 어이 그리 못 보는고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는 춘향에 대한 그리움, 여기서도 춘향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몽룡의 춘향에 대한 그리움, 춘향에 대한 그리움과 춘향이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있는 게 이 소춘향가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 부분만 탁 따갖고 와서 이런 식의 작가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다시 한번 꼭 읽어봐야 돼요.